님들, 지금 일본이랑 중국 외교 전쟁 중인데 트럼프가 중국 편에 선 거 알고 있었어? 이번에 완벽하게 일본 손절하면서 지금 글로벌 경제 판도 바꿨다는데 이런 흐름이 만들어질 때 주가가 2배, 3배씩 급상승장이 나오는 거야. 경제사냥꾼인 내가 뭔지 싹 다 뜯어왔으니까 이 기회 놓치기 싫으면 딱 1분만 집중해봐. 지금 일본과 중국은 외교 전쟁 중이야. 본 총리가 대만 유사시에 자위대를 투입하겠다고 말한 순간 중국이 완전히 폭발했고 그 뒤엔 일본 여행 금지, 수산물 금수, 일본 기업에 대한 압박, 심지어 일본 항공기에 중국 전투기가 레이더를 쏘는 군사적 경고까지 나왔지. 여기까지만 보면 당연히 일본은 미국이 강하게 지지해줄 걸 기대했겠지. 왜냐면 미국 입장에서도 중국 힘을 견제하려면 일본이 핵심 축이니까. 그래서 일본은 실제로 미국에 도움을 요청했어. 일본을 좀 더 공개적으로 지지해달라는 SOS를 보낸 거야. 그런데 미국 반응이 너무 의외였지. 정부 차원에서 나온 지지는 단 한 번, 그것도 대사가 말한 정도였어. 일본이 기대했던 강한 메시지는 어디에도 없었고 트럼프는 오히려 며칠 뒤 시진핑과 통화했다며 중국과의 관계가 매우 강력하다고 강조해버렸어. 베이징 국빈 방문까지 잡혀있고 중국은 바로 발표했어. 트럼프가 대만 문제에서 중국 입장에 공감했다고. 일본과 통화한 직후엔 미중 관계 설명 정도였는데 중국과 통화한 뒤엔 분위기가 완전히 달랐던 거지. 게다가 일본 총리를 향해 중국 외교관이 극단적 발언을 했을 때 트럼프는 동맹이 사실은 친구가 아니라는 뉘앙스까지 남겼어. 일본 입장에서는 버림받은 느낌이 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야. 근데 이게 단순히 트럼프의 즉흥적 행동이 아니라 미국 전략 자체가 바뀌었다는 신호라는 게 더 중요해. 며칠 전에 공개된 미국 국가안보 전략 문서에서 트럼프 행정부는 미국이 세계 질서를 떠받치던 시대는 끝났다고 명확히 선언했어. 동맹을 지켜주는 방식이 아니라 이익에 맞는 관계만 유지하겠다는 의미야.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이해해야 하는 포인트가 나와. 트럼프는 중국을 적이 아니라 경쟁자이자 필요할 때 협상할 수 있는 파트너로 본다는 거야. 그래서 갈등보다 거래를 우선시하는 흐름으로 전략이 바뀌었고 일본은 그 틈에서 밀려난 거지. 최근 엔비디아 H200을 중국에 수출하도록 허용한 것도 같은 이유야. 최첨단 칩은 막되 한 세대 아래 칩은 팔게 하고 매출의 25%는 미국이 가져가겠다는 조건을 붙였지. 중국은 AI를 멈출 수 없고 미국은 그 수요를 활용해 이익을 챙길 수 있으니 트럼프 입장에서는 일본보다 훨씬 가치 있는 카드가 되는 거야. 반대로 일본은 지금 중국의 압박 앞에서 미국에게마저 확실한 지지를 얻지 못하는 상태가 됐어. 핫라인 연락도 중국이 받지 않고 니케이 지수는 흔들리고 관광과 소비 기반 기업들은 타격을 받고 있어. 중국인 관광객이 끊기면서 시세이도, 일본항공, 디즈니 운영사까지 주가가 흔들리는 이유가 여기 있어. 그런데 시장은 이런 변화가 무섭기만 한 게 아니야. 정확히 보면 기회도 같이 움직여. 트럼프가 중국과 경제 협력을 관리하는 방식으로 돌아서면 AI 인프라, 반도체, 광통신 같은 분야는 중국의 투자 재개로 다시 불확실성이 줄어들어. 엔비디아와 관련 기업들은 오히려 긍정적 흐름을 받을 가능성이 커지는 거야. 일본은 단기 리스크가 커졌고 반대로 한국은 반사 수혜를 받을 여지도 있어. 일본이 흔들리면 동아시아 자본 흐름이 한국 쪽으로 이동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중국과의 경제 협력 통로가 다시 열릴 수 있기 때문이야. 그럼 이 상황 속 우리들이 봐야 하는 핵심 종목들은 과연 뭐가 있을까? 그건 유튜브 경제사냥꾼 멤버십에서 심도 있게 다룰 예정이니 꼭 확인해봐. 도움됐으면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고 궁금한 종목은 댓글로 남겨줘. 다음 영상에서 전부 분석해줄게. 이렇게 돈 되는 정보들 매일 쉽게 정리해서 알려줄게. 경제사냥꾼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진짜 부자 되자.